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야채 먹방을 할 겁니다.
오늘 어떤 야채를 먹을 거예요?
브로콜리, 오이, 당근, 파프리카, 파프리카.
아, 그럼 지금부터 가장 좋아하는 것부터 먹어보세요. 그걸 가장 좋아해요?
응.
서준이 편안하게 앉아서 먹어요? 음.
이거에,
서아는 뭐가 가장 좋아?
이거에, 응, 응.
브로콜리? 진짜? 어, 토끼처럼 먹는 소리가 난다.
오빠도 어디 갔다?
어, 오빠 오이 먹네? 이번엔 뭘 먹나?
땅,
오, 당근. 우와, 아삭, 아삭.
나도 땅 그가,
어, 먹어봐. 서아 먹을 수 있어, 당근?
응,
그럼 먹어봐, 서아도.
뺐다.
음, 입에 있어. 파프리카 빨간 색깔은 무슨 맛이에요? 매워요?
아니요.
음,
그럼요.
소방차 맛이야.
소방차는 매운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노란색 파프리카는 무슨 맛이에요?
음, 비린 맛이야.
기린? 정말 기린 색깔 닮은 것 같기도 하다. 서아는 당근 어때요? 맛있어요? 매워, 당근이? 서아는? 그 다음에 또 파프리카. 서준이는 진짜 야채 잘 먹네. 그럼 여기 없는 야채 중에 또 어떤 야채 좋아해요?
음,
네, 예뻐,
상추.
아, 맞다.
나도,
상추는 고기에 싸 먹으면 진짜 맛있지.
네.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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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삭.
그리고 꼭 가자고 좋아요.
가지?
네.
어, 가지도 잘 먹어? 엄마는 물컹물컹해서 잘 못 먹겠던데, 가지도.
고양이 저는 고양이 어디 갔다?
오이만 먹을 거야, 서아는?
응.
얼마가 보여?
아, 오이만 먹어볼 거야? 가장 딱딱한 야채는 뭐야, 서준아?
당근.
음, 당근은 무슨 맛이야?
당근은
음,
약간
음.
저희는
귤맛.
귤 맛이 난다고, 당근이?
얼마?
응.
<laughs> 정말?
엄마 어떨 거야?
음, 오이만 먹을 거야. 서아는 편식쟁이 동생이네. 서준이는 언제부터 야채를 좋아했지?
태어났을 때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야채를 먹을 수 있었어?
아이고,
음, 그럼 이번엔 파프리카 먹어볼래, 서아는? 빨간색 파프리카 어디 있어, 서아야?
오빠, 어렵다, 이거.
음, 오빠 정말 잘 먹는다. 서아도 파프리카 하나 먹어봐. 노란 색깔? 오빠 진짜 최고지, 서아야.
이거,
최고! 너무 잘 먹네, 우리 오빠.
오빠, 오빠도 해.
음. 어, 오빠 오이 남았어. 서아는 오이만 다 먹었지.
응.
음. 파프리카도 냠냠. <laughs> 맛있어?
응.
난
냠. 서아는 오늘 다 못 먹겠다, 그치?
엄마였어. 네.
야채들이 색깔이 진짜 예쁘다, 그치?
엄마는
하나.
좋아, 얼마
여기 날개가.
날개 같아?
이거, 이거, 이거,
근데 서준아,
응?
이거 있다.
브로콜리에 엄청 벌레들이 많이 사는 거 알아?
응.
얼마나 많이 살게?
한 백 마리?
음,
그럴까? 그때 몇, 시- 몇백만 마리가 산다고 봤던 것 같은데.
저도 엄마.
어, 브로콜리 먹을 거야. 나중에 찾아보자.
먹어.
어,
아빠, 아빠.
음,
이제 마지막 두 개가 남았네.
아빠,
어, 아빠 애치.
음.
<laughs> 아빠 야채를 안 먹어서 애취하나 보다.
어우, 파프리카 먹으니까 아주 기침이 나오네. 파프리카 먹으니까 재채기가.
아빠, 안 돼.
어, 아빠 애취했지. 우와, 서 다 서준이
이건 야채를 다 먹었습니다.
야채를 먹으면 건강해지죠.
네.
야채 많이 먹고 감기 안 걸리는 겨울 보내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아빠.
네.